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경영대학에서 마케팅 전공을 하고 있는 이장혁 교수입니다. 이번 이천십육 년도 일 학기 인터넷 마케팅을 강의할 예정인데요. 특별히 사회적 기업과 이 비영리 기관을 대상으로 한 특집 학기를 꾸밀 예정입니다. 이번 강의 내용 중에 중요한 내용은 term project인데요. 약 네 명의 여섯 명의 학생들이 한 팀이 되어가지고 어, 본인들이 선정하고 또 원하는 그런 기업과 아니면 기관과 같이 한 학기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참가하시는 기관이나 기업은 어, 직접 하고 계신 인터넷 마, 마케팅 활동들을 전반적으로 한번 점검을 해보실 수 있고요. 어, 특히 현장 실험 기반 기법을 활용한 캠페인 기획, 집행, 성과 분석 전체 사이클 한번 돌려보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어, 웹이랑 앱, A/B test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Optimizely라는 서비스를 사용할 거고요. 오바마 대통령 그 선거 캠페인 성과를 높여서 한때 인기를 끌었었습니다. 페이스북 그리고 카카오 스토리 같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활용을 해서 구전을 생성하고 확산시키는 kloser 서비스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와 같은 서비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직접적인 제품, 서비스 매출 증진 뿐만 아니라 회원 가입 또는 기부, 이벤트 참가 등을 활성화시킨 효과를 직접적으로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요. 많은 사회적 기업과 비영리 단체들의 참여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